안녕하세요. 바이비트 회원 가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이비트는 선물 거래소인데요. 일단은 먼저 이메일을 통해서 가입을 시작을 해줍니다. 가입을 하실 때 referral code에 칠구팔공칠 번호를 넣으면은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 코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을 하실 때 이메일로 가입을 하시면은 좀 더 편리합니다. 이제 가입이 완료된 후에 KYC 인증을 하셔야 되는데요. KYC 인증은 본인 인증을 하는 작업입니다. Verify라는 버튼을 누르시고 신분증 인증을 하시고 그리고 얼굴 인증도 같이 하면 되시는데요. 계속 Verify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이제 운전면허증, 신분증, 여권 중 하나를 선택해서 인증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굴 인증까지 하시면은 KYC 인증은 완료됐습니다. 처리되는 데는 이제 최대 십 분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바이비트에서 선물 거래를 했었었는데요. 바이비트에서 선물 거래를 하려면은 또한 OTP 인증이 또 필요합니다. 먼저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Authenticator라는 어플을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어플 모양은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다운을 받으신 이후에 다시 바이비트 앱에 들어가서 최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Security 버튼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Security 버튼을 누르시고 구글 투에프에이 Authentication을 눌러줍니다. 이메일 인증번호를 다시 넣어주시면은 copy key code가 열여섯 자리가 나옵니다. 그 copy key code를 다시 구글 OTP 그 구글 Authenticator에다가 넣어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구글, 구글 Authenticator에 들어가셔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설정키 입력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열여섯 짜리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은 이렇게 보안 여섯 짜리 타이머가 켜지면서 숫자가 나옵니다. 이렇게 바이비트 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